네, 안녕하십니까. 안태국장입니다. 월간 송재봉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저희가 오늘이 일월 십일일입니다. 토요일인데 워낙 의원님이 바쁘어서요. 내일 보니까 의정보고회를 하시더라고요.
예,
어, 의원님이 된 다음에 의정보고회는 처음으로 하는 거죠.
예, 처음이죠.
어, 또 내일 잘 하시고 의정보고는 어떤 걸로 주로 하세요?
어, 제가 이제 처음 이제 국회에 들어가서 칠 개월 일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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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칠 개월 동안에 도대체 어디가 무슨 일을 했냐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동안 국회에 가서 제가 했던 여러 가지 활동, 뭐, 그 당장에 보면은 뭐 지금 내란 극복을 위한 활동에서부터 그 이전에는 또 내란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에 기폭제가 됐다고도 의심되는 한 가지 명태균 게이트의 진상규명을 위한 활동, 또 그전에는 뭐 소상공인이나 중소상공인들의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그 티엠에프 사태에 대해서 또 피해자들을 구제하고 또 대책을 마련하는 뭐 그런 활동, 그, 그 외에도 수많은 뭐 그 이 정권이 정말 그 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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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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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 지금 그 저기 박, 박대령, 예, 박정훈 대령, 예, 해병대, 그 또 수사외압 진상규명 활동 뭐 이런 것들에서 국회에서의 그런 굵직한 활동에서부터 또 국회라는 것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또 상임위원회도 있고 첫 번째 국정감사도 있고 또 국정감사에서는 당내에서 준 우수위원상도 또 받았으니까 뭐, 예.
음, 음. 네, 네, 해병대. 네. 음, 음, 네. 와, 야, 네, 네.
그건 나름대로 좀 저는 굉장히 이제 그 의미 있는 그런 상이었다고 좀 자랑도 하고 싶고요.
음, 음, 음.
<laughs> 아, 예.
네, 그러시고. 또 지역구 활동 예산도 많이 따오신 거.
뭐 그렇죠. 뭐 그런 전반적인, 그리고
어. 예산 뭐 따오셨습니까? 주로 기억나시는 게?
어, 일차적으로는 우리 지역으로 보면 방사광 가속기가 제때 제대로 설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예산 확보에 대해서 좀 노력을 했고, 예, 상당히 뭐 그래도 목표한 만큼은 또 예산이 확보가 되기도 했고, 뭐 공항 쪽에도 주기장이라든가 또 주차장 건립 뭐 이런 어, 사업들도 있고요.
어, 네. 음. 네. 음.
또 동네 소소한 여러 가지 뭐 체육센터 건립이라든가 뭐 또 그 공원 조성이라든가 이런 쪽에 아주 소소한 주민의 민원까지 좀 다양하게 이렇게 활동을 해왔던 거, 또 의원 내, 국회 내에서 의원 연구 모임 활동도 또 다양하게 있어서 그런 내용들을 좀 소개하고 싶어서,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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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뭐 무엇보다도 그러나 내란 극복과 민생협이 중요하니까 그와 관련된 이제 공감대를 또 우리 지역의 유권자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작년에도 고생 많으셨고 새해에도 또, 어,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자, 당면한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 체포가 이렇게 어, 오래 걸리네요. 또 그 경호처장은 사표를 냈어요.
네. 음.
그래서 뭐 더 강성 경호처가 됐다고 해서 이거 언제쯤이면 체포하러 가나요? 체포 작전은 어떻게 잘 되는지, 잘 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하려면은 경호처가 어, 항거 불능 상태가 돼야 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뭐 제일 좋은 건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을 경호하던 분들이잖아요.
음, 음,
자신을 위해서 정말 그 희생하고 헌신했던 그 경호처 직원들이 범죄자가 되는 건 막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음,
자신의 안위를 지키겠다고 음. 자신을 위해서 헌신해왔던 분들을 범죄자로 만드는 일에 동원하고 있는 이 경호원들을 사병처럼 동원하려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가장 큰 문제고, 그리고 이 사람 검사 출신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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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보다 법을 잘 아는 사람이고 자기가 수없는 체포영장을 받아서 집행해왔던 사람인데 제 발로 걸어 나와야죠.
음, 그렇죠. 음,
예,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경호처 내부가 경호처장, 경호차장, 경호본부장, 뭐 안전본부장 이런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김건희 또 김영하 라인으로 에, 이 사람들이 지금 강경 대응을 주도하고 있는데, 그중에 경호처장은 말씀하신 대로 사표도 내고 스스로 나와서 어, 조사를 받아서 일단은 이제 그 저항 세력에서는 제외가 됐고, 근데 이제 경호차장 이 사람이 핵심인데, 에, 그 삼 차 체포영장, 아, 그러니까 출수, 출두 요구서가 발부가 됐는데 안 나왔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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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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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까지 저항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 아마 체포영장이 발부될 거로 봅니다.
음, 음,
그렇게 되면 주말 중에 체포영장이 발부된다고 보면, 어, 주말이든 빠르면 아니면 주 초에는 이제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이제 경찰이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저희가 이제 월요일 날 이걸 내- 오픈하면 그때 언제쯤이면은 막 그 뭔가 급박한 상황이 전개됐을 거네요.
예, 제가 예, 예상하기에는 그 시점 정도가 아마 실질적인 그 체포조가 아, 용산으로 가지 않을까, 관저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아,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아, 월요일로 오픈하기 전에 빨리 <laughs> 오늘 당장 오픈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다.
<laughs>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요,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제가 뭐 참 오래간만에 들어본 얘기입니다. 백골단, 반공청년단, 뭐 김민전 의원 관련된 얘기이고, 야, 이게 지금 이 시대에 듣기만 해도 소름이 끼치는 용어가 백골단이잖아요.
네. 음.
어, 왜 이런 식의 살벌해지는 정국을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제가 볼 때 윤석열 대통령부터 그 지금 김민전 의원까지 이분들이 도대체 어디서 정보를 듣는 걸까?
음, 음, 음,
그 정보의 소스가 어디서 나오고 뭘 지금 믿고 저런 행동을 할까? 여러 가지 지금 나온 정황을 보면 그 극단적인 어떤 선동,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극우 유튜버에 포획되어 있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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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대통령도, 윤석열 대통령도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 정말 양식 있는 분들이 그 여러 가지의 국민의 목소리를 좀 들으셔야 된다.
음, 음,
그랬더니 보수 언론도 못 믿겠다. 거기도 나쁜 놈들이다.
음,
그래서 진정한 민심의 목소리를 들어야 된다.
아,
이러면서 극우 유튜버를 링크해서 보내주더라는 거예요. 예.
오,
그리고 최근에 그 일부 극우 유튜버들이 그 국민의힘의 그 지방의원을 포함한 정치인들에게 너네 당장 광화문으로 어, 좀 달려오지 않으면 다음에 정책 책임을 묻겠다라고 난리를 쳤더니 곧이어서 국민의힘의 청년위원장들이 와서 삭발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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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맞아요. 그래서 뭐 저 박홍준 그 청, 청, 국민의 충북도당 부위원장이던데 그건 아니다라고 막 주장을 하기도 했어요.
예. 예.
예.
하여튼 그 직후에 몰려와서 삭발을 합니다.
음, 음, 네.
어. 그래서 이 김민전 의원도 그 영향을 어, 받고 있다.
음,
그래서 이성이 마비돼 버린 것 같아요. 이분이 정치학자로서 이 되게 부끄러운 얘기인데, 제가 그 엔지오 센터장 할 때 제가 지방자치 아카데미 프로그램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음, 네, 예, 예, 예.
그때 제가 초청했던 강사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 그쵸. 아, 글쎄 뭐 진보적 지식인이었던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아, 음,
<laughs> 예, 나름 합리적인 정치학자이고 정치평론가로 활동을 해왔던 분인데 어쩌다 저 지경이 됐을까?
음,
제정신이 아니다 지금. 그렇게들 얘기하고, 아마 그 백골단을 불러들여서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주선해준 행위는 스스로 국회의원 얘기를 포기한 거다.
음,
그래서 정말 제명해야 된다, 이런 지금 요구가 빗발치고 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수 내에서도 비난을 하더라고요.
음, 네,
그 백골단 끌어들인 건 너무했다.
음, 음,
뭐 그런 지경에 본인이 그러니까 또 취소한다. 뭐 이렇게. 그래서 이게 뭐 원칙도 없고 그냥 정말 이런, 이런 방식의 정치를 해서 도대체 이 나라를 어디로 어떻게 끌고 가려고 하는 건지 기본적인 상식선이 완전히 무너진, 이성이 마비된 이, 근데 이런 정치인이 김민전 한 명이면 좋겠는데 여러 명이에요.
음, 네, 음.
그것도 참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잠자는 국회 백골공주라는 별명이 붙었던데 김민전 의원. 그
예, 그 사진 보면 참 기가 막히죠.
이 성함의 전자가 이게 싸울 전자는 아닌지 한자는 모르지만 어쨌든 어, 상당히 놀랬고 이게 역사의 퇴행이 이렇게 반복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는 국민적인 경각심, 어, 아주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럼요.
네.
정말 잠들어 있는 이 독재와 유신의 망령이 되살아나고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예.
음,
그것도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고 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내란을 획책한 세력을 옹호하기 위해서 과거 독재 정권의 유산을 막 불러내고, 그 백골단이 했던 일 중에 제가 기억나는 건 그 민주화운동을 하다가 그 돌아가신, 우리 얘기하면 이제 열사, 시신을 탈취하는 일을 하기도 했던 그, 그 일을 하던 사람들이 백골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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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음,
그리고 정말 그, 그 곤봉을 가지고 수많은 그 민주화운동 하던 그 당시 학생들 막 두들겨 패던 사람들이잖아요.
음,
무자비한 폭력 조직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그러한 일을 하던 사람들을 지금 끌어내서 윤석열의 체포를 막는데 그 선봉에 세우겠다.
음, 음, 음,
이런 식의 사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충격적이고 놀랍다. 이건 보수가 아니다.
음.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녹화는 오늘 서승우 국민의힘 충북도당위원장하고 지방의원 몇몇이 지금 서울에 가 있더라고요.
네.
관저앞에 가서 뭐 탄핵 반대 집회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것도 참, 아니, 그 서승우 위원장은 나름 꽤 그 합리적인 공무원 아니었습니까?
용산에 근무해서 그랬나? 대통령실에? 거기다가 염태영 국회의원도 그 관저 앞 지켰다가 내란 선동 혐의로 어, 고발됐고, 박지원 의원도 도의원 어, 내란 선동 혐의로 고발됐는데도 이렇게 버스 두 대로 서울 가서 탄핵 반대 외치고 하는 것, 이, 이렇게 하다가 낭패해 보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지키러 가고. 예. 예.
정치적으로? 아, 이게 다 기록, 역사의 기록에 남을 건데.
어. 저는 좀 안타깝습니다.
네.
어, 개인적으로 볼 때는 서승우 도당위원장, 어, 국민의힘 도당위원장은 저도 뭐 그 청와대 일할 때 같이 또 일도 하고 여러 가지 그때 역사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또 그런 일도 같이 했고, 또 그 노조, 공무원 노조의 그 뭐, 뭐랄까 해고 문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도 그래 상당히 합리적으로 일을 해왔던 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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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염태영, 엄태영, 엄태영 의원의 경우도 비록 국민의힘 소속이긴 했지만 그 단체장, 제천시장 할 시절 이렇게 생각해 보면 굉장히 합리적으로 일을 잘했던 분이에요.
음. 엄태영 의원.
그리고 그 당시에 박원순 시장이 만들었던 희망제작소에 목민관 클럽이라고 있어요.
네. 네.
거기에도 참여해서 같이 활동을 할 정도로 나름대로 여야를 넘어서서 합리적인 일이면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의 분들이었는데, 아, 이런 분들이 이 윤석열 정권 들어온 이후에 극단적 극우 세력으로 이렇게 막, 어, 그리고 그들과 손을 잡고 그들의 목소리에 편승해서 정치를 하려고 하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란 선동 행위에 동조하고 내란 행위를 지지하는, 어, 그런 어떤 행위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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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상황이 누가 봐도 잘못된 선택이고 잘못된 일을 한 건데, 이분의 정치 인생 내내 음.
음.
지금의 행동이 따라가고 그 책임 추궁을 당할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런 면에서 음. 정말 꽤 미래가 그 이렇게 그 촉망되는 정치인들까지도 윤석열 잘못된 이 내란 수괴 한 명 때문에
음.
망치는, 우리 충북도로 봐도 별로 좋은 일이 아니고, 얼마 전에 충북 도민의 그 이 신년 그 하례 행사가 서울에서 있었는데, 그 나경원 의원은 거기 와서도 와서는 충북의 딸이라고 하면서 마치 그 내란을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그 자리에서 하고, 또 뭐 그, 어, 국무총리 탄핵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그 자리에서 주장을 하고, 정말 이 상식 밖의 행동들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어서 너무나 안타깝고 충북인을 역으로 부끄럽게 하는 그런 행위 제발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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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뭐 도의원들이 또 다 간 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다 쫓아다니는 건 아닌 거 보니까 그 중에서도 좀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
예. 음. 아, 조금만 생각하면 이런 일에 부안해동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어. 음.
일반 상식을 가진 국민이라고 하면.
그 서승 위원장 목숨 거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발 예, 원래 그 모습으로 되돌아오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다음 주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송 참사 수사가 끝났습니다.
네.
청주지검이 이제 발표를 했는데, 아, 중대재해시민처벌법 위반 혐의로 고발된 두 명이 있었죠. 김영환 지사랑 이범석 청주시장인데 이범석 청주시장만 기소됐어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오 깜짝 놀란 거는 <laughs> 둘 중에 한 명만 했다는 건데 그게 왜 이범석 시장이냐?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그래서 김영환 지사는 또 왜 빠졌냐? 뭐 이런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데 이 검찰 수사 문제점 어떻게 있다고 보십니까?
이 검찰이 왜 이러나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음. 음.
이번 이 중대재해처벌법, 시민중대재해에 고발된 핵심 대상은 어떻게 보면 이범석 시장이라기보다는 김영환 충북지사였죠.
음. 음.
왜냐하면 오송 그 지하차도 참사와 관련해서 그 당시에 그 하천 관리에 대한 어, 실증의 최종 책임자는 충청북도였고, 어, 또 그 당시에 궁평 이 지하차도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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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도로 유지, 보수 관리 책임도 충청북도였단 말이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유가족들 입장에서도 충청북도 지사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된다, 이런 요구가 있었던 거고, 그 당시에 또 여러 가지 부적절한 언행으로 그 유가족들에게 엄청난 그런 심적 고통을 또 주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음.
근데 이번에 이 검찰의 수사 결과로 최종 책임자를 그 면제해준 그런 수사 결과는 유가족들의 가슴에 대못을 두 번 박는 일을 지금 한 것이다.
음. 음.
그런 면에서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정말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했다고 하면 이런 결과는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음.
어, 물론 이제 하천 관리와 관련해서 위임을 했다는 이제 이유로 그 책임을, 최종 책임을 청주시장에게 물은 것인데, 이건 중대시민재해처벌법의 취지를 오독한 거 아니냐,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주당 측에서 국정조사 추진하고 있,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언제 하는 거예요?
아, 빨리 해야죠.
<laughs>
근데 이 윤석열 이, 이 내란 획책 그런 것 때문에 모든 지금 뭐 이슈와 관심이 여기에 집중되고, 또 이걸 빨리 해결하는 것이 국민적 고통을 해결하는 길이고 나라 경제를 살리는 길이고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하는 길이기 때문에 집중할 수밖에 없긴 한데, 며칠 전에 안 그래도 우원식 국회의장을 만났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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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만나서 얘기를 꺼내려고 했는데 먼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의장님이?
예, 내가 와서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이 오송 참사와 관련된 국정조사는 내가 약속한 일이기 때문에 꼭 지키고 싶다.
어. 네. 음.
어, 그래서 역으로 우리 지역에 있는 저 이연희 의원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뭐 몇 분 다른 의원하고 만났는데 열심히 좀 하라고.
어. 음.
<laughs> 예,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적당하셨군요. 네.
그래서 바, 반드시 요 건은 그 국정감사를 통해서 최종 책임자가 누군지를 제대로 밝혀내는 일을 꼭 해야 된다.
음. 음.
그래야 아마 유가족들이 그래도 그 마음의 짐을 조금이라도 내려놓고
음.
음.
어, 좀 그래도 일상생활로 돌아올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 생각이 들고요.
음.
또 후속 대책도 꼭 필요하잖아요.
네.
사고가 났으면 그 자체로도 엄청난 정말 불행하고 가슴 아픈 일인데 그것이 또 반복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그 사후 대책, 재발 방지 대책 이런 것을 명확히 세우는 일이 그게 또 국회나 또 정부가 해야 될 책임이기 때문에 그 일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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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오송 참사 유가족 협의회 측은 고등검찰청에 항고를 한다고 해요.
네, 네,
검찰 수사가 잘못됐다라고 김영환 지사도 기소하라 라는 내용으로 요구를 한다고 하는데, 그러나 저러나 김영환 지사 측, 김영환 지사는 못 받고 측근을 봤는데 그날 아주 싱글, 싱글벙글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막 미소가 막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네, 네,
그거, 그, 그 표정을 보셨으면 아마 이범석 시장이 아마 속이 뒤집어졌을 건데, 어쨌든 김영환 지사가 그래서 뭐 앞으로 더 활, 활발하게 활동할 것 같아요. 일하는 바빠? 어, 뭐 노래도 틀어대고 그런다면서요?
네.
그래서 앞으로 김영환 지사 정치 생명 어떻게 될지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네. 아, 글쎄요, 뭐 결국은 그 정치인의 정치 생명은 유권자가 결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 근데 그동안 그 광역자치단체장들의 그 이 업무 수행 평가를 매달 해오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데 하위권을 벗어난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예.
예, 뭐 식당 안에 들어온 적이 없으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름이 나온 적이 없어요, 이, 이 평가에. 그것이 아마 지금까지 우리 충북 도민들이 바라본 냉정한 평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설령 이번에 그 형사사법적인 책임은 면제됐다고 할지라도 정치 도덕적인 책임까지 면책됐다고 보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리고 또 유가족들도 그래서, 어, 또 항고를 해서 법적 다툼을 계속 가겠다고 하기 때문에 이 짐을 완전히 벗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음,
어, 그런 측면이 있고요. 저는 그 김영환 지사의 그 도정 운영을 보면서 그 뭐 다른 건 모르겠어요. 뭐 그 중에 잘한 정책도 물론 있죠.
음,
뭐 저는 지금 뭐 이렇게 열심히 홍보해서 일하는 바포 그 자체는 괜찮습니다. 왜냐면 어르신들에게 소일거리를 주고 그분들이 뭔가 그 활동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건 좋은 일이죠.
음, 음,
그러나 도지사가 이 일에 목을 맬 정도로 중한 일이냐라는 거는 또 이제 논의가 좀 필요한 영역이 있고, 저는 그 광역단체장, 뭐 여러 단체장들을 봤지만 정무직 공직자 인사를 이렇게 자주 하는 경우는 못 봤어요, 별로.
음, 음, 어, 아, 저 여기 뭐 정책특보니 뭐, 뭐 보좌관이니 부지사니 뭐.
예. 예, 뭐 각종 보좌관, 특보, 부지사.
음.
왜냐하면 업무라고 하는 것이 쭉 일관성 있게 밀고 가고 그 신뢰에 기반해서 일을 하려고 성과를 내려고 하면 사실 참모들하고 일심동체가 돼서 정말 눈빛만 봐도 서로 알아차리고 일을 할 정도로 이렇게 팀워크가 잘 돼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보통 뭐 직전 같은 이시종 지사 같은 경우는 보좌진을 거의 안 바꿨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사 년, 팔 년 같이 하면서 쭉 그 지사의 어떤 그 정책 비전이라든가 생각들을 그 안에 녹여내면서 일관성 있게 일을 이제 추진해 가는 게 보통의 이제 단체장들인데, 전 누가 뭘 했는지 모르는데 엄청나게 많은 숫자들이 도청의 정무직 보좌진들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이번에도 또 대폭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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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도정 운영에 있어서 그 정말 성과를 내고 일관성 있게 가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겠냐. 그런 것도 아마 좀 평가의 대상이 되고, 또 거기에 갔다 오신 분들이 또 좋은 평가를 안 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것들이 다 그 어떤 최종적인 정치적인 어떤 이분의 역량, 음.
음. 음. 음.
이런 평가에 반영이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김영환 지사가 하도 인사를 <laughs> 여러 번 하고 그래서 집토끼를 다 산토끼로 내몰았다 그래가지고 다 적이 됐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네.
자, 뭐 거의 이제 말씀은 다 나눴는데 의원님 뭐 그래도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추워 추운데 설 그리고 그리고 또 내일 모레 또 설이네요. 예.
그러니까요.
어, 설 인사 한번 하시죠.
아, 정말 그 연말 연초라는 느낌을 우리 국민들이 못 가진 채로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했습니다.
음,
그래서 누군지 만나면 연초에 새로운 희망을 얘기하고 새로운 도전을 어, 이야기하고 또 뭔가 좀 가능성에 대한 이런 게 부풀어 있어야 되는데 올해는 너무 우울하고 침울한 상황입니다.
음,
그것이 국민들이 정말 두 달에 뽑고 제발 잠 좀 자게 윤석열 대통령 좀 빨리 좀 어떻게 잡아다 구속 좀 시켜달라, 이런 것이 아마 지금의 민심이고, 또 이로 인한 정치적 불확실성이 계속 길어지다 보니까 지금 국가 신용 등급이 떨어질 위기에 지금 처했다, 이런 정도로 경제위기가 심각하고 특히 서민들의 그런 그 이, 이, 이 생활, 또 중소상공인들은 정말 지금 손님도 안 오고 매출도 안 되고 근데 이자는 계속 내야 되고 이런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설전에 매듭지어주는 것이 완전 민족의 대명절 설의 최대 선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저도 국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 내란 상태의 조기 종식과 국정 안정 그리고 민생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천이십오 년 뛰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